예, 뭐 로건 톰슨 이야기 해보도록 합시다. 재계약을 했습니다. 예. 어, 이번 사실은 오프 시즌에 이제 삼 라운드 지명권이라는 아주 이제 가벼운 지명권을, 예, 베이거스 골든 나이츠가 결국 이제 에이딘 힐로 뭔가 이제 좀 메인으로 가겠다라는 이제 그런 그림새로 뭔가 가는 행보를 좀 보여줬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이제 로건 톰슨을 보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캡스가 사실은 그때도 어떻게 보면 좀 데려오는 과정에서 린드그렌이 지금 이제 스펜서 카버리 체제에 괜찮은 활약을 보이기는 했지만 그래도 조금 이제 린드그렌이 좀 정신을 못 차릴 때 어, 좀 원에이 원비 같은 느낌으로 이렇게 좀 이제 어떻게 보면 주전급도 볼 수가 있는 그런 골리를 좀 리스크가 크지 않게 영입을 했다라고 예, 그때 그런 느낌으로 정리를 드렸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지금은 뭐 주전 그런 느낌의 원에이 원비 같은 느낌의 주전 골리가 아니라 뭔가 예, 확실한 느낌의 경기력까지도 겸비가 되는 느낌에서 나오고 있기 때문에 뭐 캡스 입장, 입장에서는 좀 복이 굴러 들어온 이제 그런 그림이라고 바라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자기들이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지금 결과값이 잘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바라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참고로 로건 톰슨 선수 계약 조건은 예, 삼천오백십만 달러, 연평균 거의 이제 육백만 조금 덜 되는 오백팔십오만 달러 수준이기 때문에 뭐 기간적인 그림이라든가 음, 규모적인 그림 자체도 꽤 예, 나쁘지 않은 이제 그런 그림이다라고 바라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규모적인 거는 이제 뒤에 이제 좀 비교적인 부분이 비교 대상이 좀 나오기는 할 거예요. 어, 조건 같은 경우에도 지금 이제 좀 챙겨줬습니다. 아, 조건부 트레이드 거부권 열다섯 팀 이제 선수가 거부할 수 있는 권리를 이 이십칠, 이십팔 시즌까지 들어가게 되고 이십팔, 이십구 시즌부터는 이제 이게 열 팀으로 줄어들기는 하는데 기본적으로 어쨌든 트레이드 거부권까지 이렇게 포함이 돼 있기 때문에 뭐, 어, 뭐 지금의 느낌이라고 하면은 이 사실은 로건 톰슨이 앞으로도 결론을 말씀드리면 그렇게 못할 가능성이 그렇게 크진 않아 보이긴 하지만 물론 위험성이 아예 없진 않아요. 근데 어, 크지는 않지만 그래도 이렇게 이제 뭐 예를 들면 한 열 팀 정도 이제 좀 제외를 하면은 좀 이제 제한적이긴 해도 뭐 트레이드 같은 느낌을 단행을 할 수는 있는 이제 그런 그림. 예를 들면 엔엠씨 뭐 이런 거면은 답이 없잖아요, 그죠? 음. 그건 선수 이동 거부권이기 때문에 아 이제 답이 없는데 이제 이런 부분 바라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에, 어여튼 어쨌든 주전으로서의 옵션으로 이제 들어가는 느낌이다라고 바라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물론 이제 어, 베이거스 골든 나이츠에도 사실상 어떻게 보면은 뭐 주전급도 볼 수가 있다라는 걸 사실 로건 톰슨이 증명을 하긴 했었는데 일단 이제 지난 계약 대비를 해가지고 연평균 상승치가 뭐 엄청나게 높아졌습니다. 칠십육만 달러에서 오백팔십만 달러 이제 이런 느낌으로 아주 이제 큰 폭으로 상승을 했다라고 바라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참고로 로건 톰 지금 현재 골리들 계약들 중에 로건 톰슨이랑 계약 규모가 비슷한 계약들을 보시면은 어, 뭐 이런 느낌이 있습니다. 이제 아까 이제 그 주인공이었던 그루바워 선수랑 거의 규모가 비슷합니다. 물론 이제 그 계약 시점을 생각을 해보면은 로건 톰슨의 이제 이 전체 차지 캡 비용 자체는 조금 더 줄어들 수는 있지만 규모적으로 따져봤을 때는 그루바워랑 거의 동일하고요. 울마르크랑은 이제 기간이 차이가 나죠. 그죠? 이제 울마르크는 사 년 계약이기 때문에 이제 연평균은 훨씬 더 울마르크가 높지만 이제 이런 부분이기 때문에 뭐 총액은 이제 로건 톰슨이 조금 더 높다라고 말씀드리면 좋을 것 같고, 메르즐리킨스보다는 좀 많이 많죠. 그죠? 어, 이제 이렇게 바라보시면 좋, 좋은데 어쨌든 뭐 계약 규모가 좀 비슷한 선수는 뭐 어쨌든 그루바워 <laughs> 제일 먼저 나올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여기서 이제 좀 불안감이 새어 들어오실 수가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 들기는 듭니다만은 일단 말씀을 드리고, 연평균 기준으로도 따져보시면은 이제 비슷한 계약이 그루바워 선수 마찬가지로, 어, 그죠? 뭐 계약 기간도 똑같으니까 당연히 이제 연평균도 거의 비슷하고요. 셰스터킨 선수의 지금 계약이죠. 그죠? 어, 이제 이 내년부터 들어가는 계약 말고 지금 계약 같은 경우에도 로건 톰슨 선수가 어, 근소하게, 예, 조금 더 이제 커, 커지는 이제 그런 그림을 바라보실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이제 요렇게, 예, 현재 이제 이 현역들, 예, 전체 계약들 중에서 이제 요렇게 나온다라고 바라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올 시즌 같은 경우에는 뭐 확고한 주전으로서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지금까지 스물여덟 경기 출장에서 이 점 공오에 구십일 점 칠이라는 정말 뭐, 어, 말도 안 되는 수준의, 어, 성적을 찍어내는 그림이 나오게 되면서 셧아웃도 뭐 두 번 기록을 했기 때문에 어쨌든 전반적으로 진짜 이제 리그 top tier 팀인 캡스의 이 골분을, 어, 거의 양분하는 느낌이에요. 그래도. 근데 이제 조금 더 비중이 있게 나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지금 이제 물론 린드그런이 부상인 것도 있기는 하지만 기본적으로 이제 린드이 좀 로테이션을 잘 돌리거든요. 카버리 감독이. 이제 그런 과정에서 어떻게 보면은 어, 성적도 사실은 이제 톰슨이 조금 더 좋고. 근데 이제 예, 특정 한 열 경기, 한 스무 경기 정도 시점이었나? 이제 그때부터 이제 로건 톰슨이 조금 더 이제 비중이 늘어나긴 했었는데, 어쨌든 예, 지금 확고한 주전으로서의 성적 자체가 나오고 있다라는 거 말씀드리면 좋을 것 같습니다. NHL even strength save 랭킹 올 시즌 기준으로 바라보시면은 로건 톰슨 선수가 코너 헬러벅 선수랑 별 차이가 없는 수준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더스틴 울프 선수도 이렇게 좋을 줄은 몰랐는데 어쨌든 이런 과정에서도 지금 이제 even strength 랭, 세이브 퍼센티지 랭킹에서도 리그 최상위권 이제 이름을 올리고 있다라는 거 바라보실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영역별 세이브 퍼센티지 그루바워랑 참 많이 비, 비, 비교가 되죠. 그죠? 음. 아, 뭐 지금 굉장히 고위험 지역이라고 할 수 있는 이제 로우 슬롯 같은 경우에도 칠십팔 점 삼, 팔십사 점 이 꽤 준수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 하이 슬롯 같은 경우에서도 뭐 거의 예, 상당히 뛰어난 모습 보여주고 있잖아요. 그죠? 이제 이런 과정이 있는 데다가 물론 이제 먼 거리 구십삼 점 일 뭐 이런 건 이제 좀 안 좋긴 하지만 그래도 전반적으로 따져봤을 때는 상당히 준수한 부분. 이거 뭐 이제 거듭 말씀드리지만 연할수록 좋다라는 거 매번 드리고, 하이 슬롯 쪽에서는 굉장히 연한 거 이렇게 바라보실 수가 있죠. 물론 이제 캡스가 기본적으로 슛 자체를 아주 그렇게 많이 내주는 팀은 아닌 걸로 알고 있어요. 기본적으로 이제 캡스 같은 경우에는 선수들의 슈팅 블록 같은 경우에도 상당히 많이 들어가는 그런 팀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좀 베이, 이전에 뛰었었던 베이거스 나이, 골든 나이츠랑 약간 좀 느낌 비슷한 느낌도 있기는 해요. 지금 바라보면은. 음.
역습 굉장히 빠르게 올라가는 능력이 있고, 기본적으로 이제 이 우리 지역 쪽에서도 좀 슈팅 블로킹이라든가 이런 부분을 좀 꾸덕하게 버티는 능력 같은 경우에도 좀 비슷한 느낌이 있거든요. 옛날 베이거스 골든나이츠에서 뛰었던 거랑. 그런 것도 어떻게 보면은 제 생각에는 지금 로건 톰슨 선수의 올해 퍼포먼스에 영향이 미친다라는 거. 이제 큰 결 자체가 약간 비슷하게 흘러가고 있기 때문에 경기력에서의 그런 부분 말씀드리고 넘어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참고로 워싱턴 캐피털스 역사상 역대 골리 첫 스물여덟 경기에서 톰슨 선수의 위치가 어, 이십삼 승 전체 일 위고 경, 에, 뭐냐, 어, 평균 실점 이 점 영오로 일 위, 그리고 세이브 성공률 구십일 점 칠 퍼센트로 일 위였기 때문에 뭐 그죠? 뭐 재계약을 하지 않을 수가 없는 이제 그런 그림. 캡스가 이제 역대 이래 이런 느낌의 골, 골리가 이제 첫 스물여덟 경기에서 이런 느낌을 보여준 적이 없었다라는 거예요. 이제 그 과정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 참고로 이제 어 뭐 상세적으로 세부적으로 바라봐도 로건 톰슨 선수의 뭐 이 뭐냐 워싱턴 첫 스물여덟 경기 골리 성적에서 평균 실점 이 점 영오는 예, 일 위입니다. 뭐 이 위, 삼 위가 뭐 짐 캐리 선수 이 점 일삼, 그리고 그루바우 선수가 이 점 사삼이에요. 그루바우가 오늘, 오늘 이제 씬 스틸러로 계속 나오고 있는데 톰슨 내용에서도 그러니까 그만큼 잘했었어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예, 이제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일단 로건 톰슨 같은 경우에도 이 점 영오, 지금 이제 캡스 스물여덟 경기에서 일 위, 그리고 이제 세이브 성공률 같은 경우에도 그루바우 선수가 이 위입니다. 아, 저 뭔가 이제 계속 이제 좀 불안한 이 그, 그 좀 불안한 느낌이 좀 겹치는 그림이 있기는 한데, 아까도 이제 뭐 계약 규모도 비슷하고 그죠? 지금 이 캡스에서의 그루바우의 성적이랑 로건 톰슨의 성적도 좀 비슷하고 그죠? 음, 컴퍼도 솔직히 말씀드리면 첫 스물여덟 경기에서는 꽤 상위권의 이름에 많이 올렸었습니다. 어, 지금 이제 컴퍼 같은 경우에도 구십일 점 팔 퍼센트 세이브 퍼센티지였었는데 첫 스물여덟 경기에서 나쁘지 않잖아요. 구십일 점 팔 정도라고 해도 정말 뭐 아주 좋다라고 보기는 어렵지만은. 음. 예, 여기까지 보시면은 뭔가 이제 좀 안 좋은 이야기를 하려보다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 어쨌든 이제 그 내용 좀 뒤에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제 워싱턴 캐피털스를 대표하는 골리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죠? 브레이든 홀트비, 그리고 이제 올라프 퀘지, 퀘르치라는 선수인데, 뭐 콜지그라, 콜지그라고 많이 이야기하죠. 이 선수. 음. Ollie the Goalie라고 불리는. 근데 이제 뭐 그 독일식으로 읽으면 이렇게 읽더라고요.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어, 찾아보고. 그래가지고 어떻게 보면 요 선수들이랑 첫 스물여덟 경기 기준으로 딱 비교를 해봐도 훨씬 더 좋아요. 지금 톰슨 선수가 이 점 영오에 구십일 점 칠, 그리고 브레이든 홀트비가 이 점 오에 구십일 점 사. 뭐 이제 뭐 괜찮은 라인이잖아요. 이 정도면 첫 스물여덟 경기 기준으로는. 그리고 이제 켈시 선수 같은 경우에 삼 점 이칠에 팔십팔 점 삼이기 때문에 어쨌든 좀 톰슨을 이렇게 좀 서두를 만한 이유가 약간은 좀 보이시기는 하죠. 캡스에서의 이런 첫 스물여덟 경기의 그런 경기력이라든가 이런 이제 구단 레전드 골리들이랑 비교를 해봐도 정말 이제 뛰어난 이런 활약들이라든가, 그리고 이제 올해 이제 팀을 정말 성공적으로 이끌고 있고, 그리고 팀 체제적인 부분으로 봐도 이 베이거스 골드, 이 좀 슛 블로킹이 좀 메인이 되는 베이거스 골든 나이츠와 캡스의 이런 느낌의 좀 유사성에서의 잘 녹아드는 그림이라든가 여러 가지에서 좀, 어, 시즌 중에 이렇게 좀 이제 계약을 단행한 이런 부분을 이제 점점 이제 좀 확인을 하실 수가 있는 부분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참고로 NHL 역대 에, 새 팀에서, 그죠? 팀을 옮겼잖아요, 로건 톰슨이. 에, 새로운 팀에서 이제 첫 스물여덟 경기 최다승은 로건 톰슨 선수. NHL 역사상 지금 어, 새로운 팀에서 첫 스물여덟 경기에서 가장 많은 승수를 올린 선수가 되고 있어요. 물론 이제 요게 이제 결국 시즌 끝났을 때 이야기라든가 이제 좀 살펴봐야 되기는 하지만 로건 톰슨 선수가 지금 이십삼 승을 올리고 있기 때문에 이 위가 안데르센 선수가 캐롤라이나로 옮겼을 때 이십이 승을 올린 적이 있습니다. 스물여덟 경기에서. 그리고 이제 삼 위가 공동, 어, 공동 삼 위가 지금 여섯 명이어야 되는데 옛날에 오타와에서 앤드류 해먼드, 옛날에 그 햄버거 해가지고 진짜 햄버거 막 이래가지고 유명했었던 적이 있었잖아요. 이제 진짜 저는 NHL 단기 시즌 최다 임팩트, 그냥 단기, 이 단기 임팩트로 가장 인상적인 거의 그 수준을 올렸던 골리라고 감히 말씀드리는 선수 중에 한 명입니다만은 앤드류 해먼드 선수가 예전에 오타와에서 진짜 스물여덟 경기에서 이십일 승을 올린 적이 있고 이외에도 데번 두브닉, 맷 머리, 로스 브룩스, 야로슬라브 할라크, 드니 헤롱 이런 선수들이 있습니다. 뭐 드니 헤롱이라든가 사실 로스 브룩스 선수는 저의 기억에 아예 없는 선수인데 할라크, 머리, 두브닉, 뭐 해먼드 이런 선수들은 이제 뭐 제가 본 이후로부터 있었던 선수들인데 사실 뭐 승수라는 게 이 정도를 뭐 이렇다라는 겁니다. 지금 보라 보시면은 뭐 정말 이 중에 정말 확고한 지금 이제 공동 삼 위까지 들어간 선수 중에 정말 확고한 정말 이제 에 뭔가 커리어에서 오랫동안 뭔가 넘버 원을 역임을 했던 선수가 별로 없잖아요. 그죠? 안데르센이랑 뭐 두브닉 할라크 정도입니까? 그죠? 음, 머리 같은 경우에는 뭐 부상이라든가 이런저런 부분 때문에 안 됐고 해먼드는 진짜 단기 임팩트였고 톰슨은 이제 올해부터니까 이제 이렇게 이제 바라보시면 좋을 것 같으니까 사실 이제 승수 같은 경우에는 이제 물론 이제 이게 정말 전반적인 골리, 골리를 바라보는 표상이 굉장히 이제 큰 지표라고 볼 수 없지만 그래도 이제 승수가 많이 따라오는 부분에서의 진짜 이제 역대 넘버 원일 줄은 몰랐어요. 이제 요 부분 말씀을 드리게 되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하나 더입니다. 그러니까 캡스가 결국은 이 계약을 좀 단, 단행을 한 이유라고도 보실 수가 있는데 홀트비가 떠난 이후에 캡스 goaltending이 솔직히 말씀드리면 지금 쉽지가 않아요. 상황 자체가. 뭐 삼바라고 불렸었던 삼소노프, 바네체크 다 별로였었고, 그죠? 예, 삼소노프가 사실 무너진 게 제일 크죠. 그러니까 삼소노프를 결국 믿고 홀트비를 내보냈던 것도 그 이유 때문이었었고 하는데 삼소노프도 솔직히 말씀드리면 별로였고, 그죠? 바네체크도 그렇고, 그죠? 예, 그 다음에 이제 컴퍼 같은 경우에는 진짜 이제 그 문제를 해결을 하기 위해 결국 이제 삼소노프가 망했기 때문에 컴퍼를 데려온 거 아니에요. 근데 컴퍼도 솔직히 별로였기 때문에 결국 이제 뒤부아랑 트레이드를 했었던 거고, 그리고 린드그럼 같은 경우에도 물론 이제 어, 기대보다는 잘해줬고 작년에도 꽤 잘했긴 했는데 뭐 넘버 원이라고 보기엔 조금 애매하긴 했었단 말이에요. 이제 그런 뭐 실제로 성적도 이제 그런 그림으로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런 그림이라서 결국 이제 홀트비 이후로, 그러니까 홀트비가 팀을 떠난 이후로 골리, goaltending 상황 자체가 어, 굉장히 어수선한 상황에서 어, 로건 톰슨 같이 어마무시한 성적을 찍는 선수가 나왔으니까 더 어떻게 보면은 계약을 하고 싶었다라고 말씀을 드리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그 제가 후토크 때 좀 말씀드렸던 거 기억을 하시는 분들 계시겠지만 캡스가 지금 사실 뭔가 오베치킨의 커리어가 끝나게 되면 앞으로 뭔가 이제 암흑의 리빌딩 같은 그런 이미지가 좀 있기는 하거든요. 근데 캡스가 그런 팀이 아니에요. 어. 근데 어, 그 과정에서 결국은 어, 포지션별로 근데 좋은 선수를 좀 많아야 되잖아요. 그죠? 근데 골리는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좀 못 미칩니다. 다른 포지션에 비해서. 다른 포지션 같은 경우에 앤드류 크리스털, 프로타스, 그리고 이제 그, 그, 그 프로타스 선수의 동생인 걸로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이제 뛰고 있는 일리아 프로타스 선수인데 지금 이제 그 알렉세이 선수의 동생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페러스책이라든가 레너드라든가 미로시니첸코, 콜 허슨, 또 누구냐, 어, 헨드리 라피에르라든가 진짜 좋은 선수들이 공수 양면에 이렇게 엄청나게 지금 캡스가 많기 때문에 앞으로 조만간 캡스는 이제 쭉쭉쭉 이제 이 뭐냐 어, 젊은 자원들도 이제 채, 충원이 되면서 전력 자체가 유지가 될 가능성이 큰데 골리는 그렇지 않단 말이에요. 지금 보시면은 캠프 선수가 지금 노터데임에서 별로 성적이 좋지 않고, 그리고 이제 어, 켈러 선수가 로잔에서 뛰고 있는데 스위스 일부 리그에서 뛰고 있는데 이 선수 성적이 별로고요. 그리고 이제 엔씨더블유에이 클러크 선수 같은 경우에도 지금 성적이 별로 안 좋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어떻게 보면 최근에 이 캡스가 골리로 뽑았었던 이런 선수들인데 아까 벼조보이 때 말씀드렸던 것처럼 지금 캡스가 벼조보이 같은 선수가 있다라고 하면은 또 조금은 그래도 이제 마음 편하게 어떻게 보면 이제 로건 톰슨 같은 경우에도 뭐 올해 좀 잘하긴 하지만 뭐 스물여덟 경기고 아직까지는 솔직히 뭐 시즌 조금 더 지나면 좀 많이 부진하면서 골리 성적이라는 게 참 많이 깎일 수도 있는 그런 부분 아니겠습니까? 몇 경기 부진하면 이제 좀 쭉쭉 깎이는 게 골리 성적이기 때문에 이제 그런 과정을 생각을 해보면은 어 좀 기다렸다가 올 시즌 성적 좋으면은 뭐 시즌 끝나고라든가 아니면 이제 시즌 후반부라든가 그런 느낌을 조금 더 기다릴 수도 있었잖아요. 그죠? 근데 지금 바라보시면 아까도 보셨겠지만 올해 성적도 좋고 캡스 역사상에도 이제 좀 성적이 좋았고, 그리고 이제 캡스가 이 홀트비가 떠난 이후로 이제 좀 이제 확실한 골리가 없었다라는 거, 그리고 유망주 풀에서도 지금 괜찮은 골리가 없다라는 거, 이런 여러 가지가 솔직히 말씀을 드리면은 캡스가 어 누구냐 이 톰슨 선수한테 아주 좋은 계약 조건을 제시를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다라고 말씀을 드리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걱정이 되는 게 이게 아까 이제 중간에 좀 나오긴 했지만 어 좀 비슷한 규모의 계약을 한 선수들이 좀 안 좋아요. 지금 끝이 좀 안 좋, 끝이 좀 안 좋은 게 아니라 막 계약, 예를 들면 그럴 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예, 오 년, 육 년 계약을 했는데 오 년 차부터 좀 안 좋아져가지고 뭐 이제 육 년 차에 방, 뭐 buyout이 된다라는 거. 근데 지금 요즘에 좀 로건 톰슨 수준 같은 느낌의 계약을 한 선수들, 후소, 그루바워, 그죠? 메르즐리킨스, 컴퍼, 캠벨 이런 선수들이 다 별로 안 좋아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게 이제 몇 년 되지, 첫 년부터 막 안 좋고 막 그 뭐 두 번째 년도 안 좋고 이런 느낌으로 돼가지고 결국 buyout이 된다라든가 좀 끝이 안 좋은 케이스들이 좀 늘어나고 있죠. 그죠? 뭐 메르지 같은 경우에도 솔직히 말씀을 드리면은 주전급으로 계속 정착을 못하고 있는, 물론 메르지도 이제 참 이제 뭐 그 원 소속팀에서 잘, 잘해가지고 결국 이제 좀 장기 계약을 맺었는데 경기력이 그렇게 좋지 않지 않습니까? 그죠? 컴퍼 같은 경우에도 지금 뭐 캡스가 트레이드를 한 자원이고, 캠벨 같은 경우에도 에드먼턴이 뭐 앞으로 정말 미래 이 골리 넘버 원으로서 기대를 하고 영입을 했는데 바로 방, 어떻게 보면 제대로 활약을 못 해가지고 방출하고 buyout 했지 않습니까? 그죠? 그루바워 오늘 이제 앞, 앞 내용의 메인 그거였었고, 그리고 후소 선수 같은 경우에도 이제 디트로이트 레드윙스가 물론 이제 아주 긴 계약을 제시를 하진 않았지만은 삼 년 계약이었죠. 한 오백사, 오백사십만 정도였었잖아요. 근데 지금 바라보시면 거의 로건 톰슨이랑 비슷한 규모 아니겠습니까? 근데 이 선수 같은 경우도 결국 이제 마이너로 갔단 말이에요. 방출되고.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자리 같은 선수들. 그렇기 때문에 결국은 좀 뭔가 요런 한 오백에서 육백 사이 정도 규모의 골리들이 요즘에 좀 빠르게 팽당하는 케이스들이 상당히 많이 늘어나고 있다라는 거는 약간 불안해 하실 수 있는 요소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저는 괜찮을 것 같은 이유는 뭐냐면, 일단 어, 카버리 감독 체제에서 지금 참, 상당히 잘 성적이 잘 나오고 있잖아요. 그죠? 스펜서 카버리 지금 현재 감독 체제에서 어, 로건 톰슨 선수가 워낙 실적까지도 잘 따라주고 있고, 카버리 감독도 실적이 지금 좋지 않습니까? 그죠? 지금 NHL 거의 전체 일 위 수준의 지금 어, 성적을 내고 있는 상황 아니겠습니까? 이제 요런 과정에서 바라봤을 때는 어, 카버리 감독이 조만간 뭔가 재계약을 했으면 재계약을 했지, 제 생각에는 금방 이제 내보낼 것 같지가 않아요, 캡스가. 이제 그런 걸 생각을 해본다라고 하면, 근데 이제 요런 상황들이 좀 나오잖아요. 그죠? 가만히 엔에이치엘을 보시면은 감독의 이제 전술적인 역량이라든가 경기력 자체는 우리가 딱 바라봤을 때 참 좋은데 선수층이 잘 안 따라줘가지고 성적이 잘 안 나왔던 케이스. 작년 캡스도 사실 그런 느낌이었거든요. 물론 이제 뭐 캡스는 어쨌든 플레이오프는 갔으니까 뭐 그렇게 실패한 건 아니지만, 근데 이제 어떻게 보면 올해는 실적까지도 따라주기 때문에 캡스가 이제 그런 부분도 이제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그렇기 때문에 결론적으로는 현재의 경기를 풀어나가는 시스템적인 부분이라든가 체제 변화 자체가 변화할 가능성이 적다라는 겁니다. 음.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지금 체제에서 잘하고 있으니까 근데 이 체제가 변함이 없다라고 하면 앞으로도 좀 잘할 부분을 기대를 할 수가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그렇게 큰 위험이 들어갈 딜은 아니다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수비진 같은 경우에도 지금 바라보시면 변동폭 자체가 별로 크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제 내년에 에프에이 상황에 따라서 수비진이 그냥 싹 갈아엎히고 이런 상황이 나올 수도 있는 거잖아요. 이제 특정 팀 같은 경우에는 그런 상황이 나올 수도 있는데, 지금 캡스 같은 경우에는 뭐 당장 두 시즌 같은 경우에는, 그죠? 어, 지금 칼슨 선수의 계약이 이제 당장 이제 이오 이육 시즌까지는 걸려 있고, 지금 치크런 같은 경우에도 뭔가 재계약을 하는 느낌으로 좀 그 추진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캡스가.
그래서 이제 지금 이제 캡적인 부분으로 여러 가지 알아봐라로 하는 뉴스도 나왔었거든요. 치크런 같은 경우에도. 그래서 이제 치크런도 재-, 재-, 재계약이 된다라고 봤을 때는 뭐 로이, 치크런, 그죠? 산딘, 그죠? 이런 선수들 남아 있는 데다가 페르바리도 어떻게 보면 뭐 이제 무난하게 좀 재계약이 가능할 만한 수준이고 알에프에이이기도 하니까 이런 과정에서 칼슨 같은 경우에는 뭐 이제 뭐 계약을 그렇게 길게 하진 않겠죠. 그러니까 생각에 따라서 이제 캡스가 결국은 수비진 상황 자체가 아주 큰 폭으로 변동될 여지가 그렇게 크지 않다라는 겁니다. 지금 상황에서. 음, 치크런까지 지금 왜냐하면 이제 물론 이제 치크런이 내년에 에프에이가 될 수도 있지만은 치크런도 지금 이제 재계약을 하는 쪽으로 뭔가 방향을 잡은 느낌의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오히려 지금 현재 상황에서 에프에이 자원들을 이제 제외를, 제외를 했을 때 어, 톰슨 선수 계약도 포함이 되어 있는 겁니다. 이제 요랬을 때 이제 캡스가 지금 칠천만 달러 가까이를 쓰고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 한 이천사백만 달러를 캡을 가용을 할 수 있는 상황이거든요. 요런 그림을 생각을 해보셔도 오히려 더 보강이 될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물론 이제 치크런이 재계약이 된다라고, 뭐 예를 들면 치크런 한 칠백 정도 준다라고 하면은 뭐 그죠? 이 칠천 한 육, 칠천육백만 달러 정도 되는 거 아니에요. 그래도 이제 거의 한 천, 천, 천만 달러 이상의 캡 스페이스가 남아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오히려 캡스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더욱더 보강도 가능한 상황이다. 공격진도 마찬가지로 어떻게 보면은 내년에 에프에이로 풀리는 선수들이 좀 이제 어 뭐냐 그 만자판에 정도 제외를 하고는 돈이 그렇게 많이 들 자원이 아니고 만자판에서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렇게 재계약 우선순위를 높이지 않아도 될 것 같기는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캡스가 지금 상황에서 오히려 더 보강도 가능한 상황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 좋을 것 같고요. 결국 이제 결론은 치크런이 좀 핵심이 될 수가 있는데 치크런 재계약 솔직히 어, 선수의 조건만 맞는다라고 하면은 전 제가 봤을 때는 별 걱정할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예를 들면 이제 캡이 지금 빡빡해가지고 못 쓰는 상황도 아니고요. 그리고 어떻게 보면 어, 예, 뭐냐 지금 이제 치크런이 예를 들면은 뭐 오타와에서 그랬던 것처럼 좀 팀이랑 잘 팀의 기대치에 잘 맞지 않는 상황이 나오게 된다라고 하면은 오타와가 그랬던 것처럼 내보낼 수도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캡스가. 근데 캡스 지금 치크런 캡스 진짜 잘하고 있거든요. 그런 부분을 생각하면 뭐 팀에서도 잘하고 있고, 그죠? 재계약 공간까지 여유가 있다라고 하면은 조건만 적당히 맞으면 재계약이 될 가능성이 훨씬 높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오히려 이제 이런 부분도 지금 캡스 긍정적인 부분이라고 생각이 드는 부분입니다. 결국 현재의 골문을 공고히 하려고 하는 캡스의 생각이 보이고 있는 게 지금 이제 톰슨도 재계약을 했고 린드그럼도 지금 이야기가 나오는 게 삼백에서 사백만 달러 수준으로 재계약을 생각을 하고 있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 있습니다. 그런 그림이기 때문에 결과적으로는 캡스는 지금 시스템을 좀 유지를 하려고 하는, 뭐, 뭐 사실 유지 안 할 이유가 없죠. 뭐 전체 일 위 가까이 성적을 내고 있으니까 이런 부분을 생각을 해도 어, 장차 뭔가 확실한 뭔가 이제 이 육, 뭐 린드그럼이 재계약을 한다라고 하면 뭐 육 대 사 정도 스플릿으로 앞으로 갈 것 같아요. 이런 그림에서 이제 좀 더 어, 넘버 원 옵션으로서 어, 조금 더 이제 정확히 말씀드리면 넘버 원에 가까운 옵션으로서의 이런 활약들 기대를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어, 예, 그래서 어쨌든 톰슨 내용도 이렇게 마무리를 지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